BNI 코리아 팟캐스트 사십구 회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는 법.
여러분은 지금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협업 전문가 존윤 내셔널 디렉터가 전해주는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리퍼럴 마케팅에 관한 최신 정보와 노하우. 어떻게 하면 비엔아이를 통해 여러분이 사업을 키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공식 BNI 코리아 팟캐스트 시간입니다. 저는 신촌 고려한의원 박우희 원장입니다. 오늘도 국내 최고의 리퍼럴 마케팅 전문가이신 BNI 코리아 존윤 대표님 나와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대표님, 오늘 주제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는 법?
네. 네.
사 차 산업혁명 정말 용어는 많이 들어봤는데 제대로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
네네네.
<laughs> 도대체 이게 뭘까요? 네.
아, 제- 제가 안 그래도 제가 페이스북이라든가 책이라든가 이런데 저런데 사 차 산업혁명 어쩌고저쩌고 많이 있잖아요.
네, 뭔가 트렌드 같아요.
예, 보니까 잘 모르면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렇죠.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나도 잘 모르면서 숟가락 한번 얹어야 되겠다.
네. <laughs> 네, 궁금한데요. 사 차 산업혁명.
아, 그 저는 그래도 제가 좀 아, 잘 아는 분야에서 어, 그 잘 아는 분야 비즈니스 네트워킹 이런 분야에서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돼서 얘기를 좀 드릴까 합니다.
음. 네네. 네네네.
아, 뭐냐면은 요즘 되게 우리 멤버들을 뵈면 불안해하는 분들 많이 있어요. 우리 주변에도 그런 분들 많잖아요.
어,
지금 에이아이다, 로보트다, 뭐 하면서 어, 지금 한 제가 예전에 아, 차가 퍼져가지고 어, 차를 견인해서 공업사에 갈 일이 있었었는데 견인하는 견인하는 업체 그 사장님이 와가지고 얘기를 나누게 됐어요.
네. 맞아요. 네. 네.
같이 가다가.
네네.
근데 어 뭐 여기 뭐 사업 괜찮아요? 그랬더니 점점 안 좋아지죠. 그러면서 오 년 안에 이것도 안 될 겁니다.
어,
잘. 그래서 접어야죠. 그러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동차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그리고 가솔린에서 전기로 바뀌면서 자동차가 퍼질 일이 없어진대요.
오. 네네. 아, 맞아요. 근데 아직 전기자동차 돌아다닌 거 별로 못 봤는데.
근데 오 년, 십 년 안에 그게 보급화가 되면 자기처럼 이런 견인하고 이러는 업체들도 거의 없어질 거다.
하긴. 어, 어.
그러면서 또 자율주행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자율주행.
그러면 택시기사, 트럭 그런데 그런 게 점점 점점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그걸 피부로 느끼고들 계세요.
어.
어, 저희가 그 이 책은 뭐 읽어보실 분은 읽어보시면 좋은데 좀 길고 조금 어려워요. 근데 그 인사이트는 너무나 대단한 거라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뭐냐면 제레미 리프킨이라는 사람이 쓴 한계 비용 제로 사회라는 책입니다.
네네. 음. 네. 어, 알아요. 오, 제레미 리프킨 그 혁명 시리즈 많이 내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아, 이분이 굉장한 그 학자, 학자이면서 미래를 예측하는데 굉장히 탁월한 분인데 그분 얘기는 뭐 그런 겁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네.
뭐냐면, 아, 이게 자동화도 되고 정보도, 아, 돈도 추가적인 비용을 안 들이고 찍을 수가 있잖아요.
네.
유통도 다 망이 장악이 돼 있고 그래서 한계 비용이라는 거는 뭐냐면 아, 뭐, 물건이나 서비스를 추가적으로 하나 더 생산하는 데 드는 비용이에요.
그쵸. 음. 아.
그게 점점 점점 제로로 수렴한다는 뜻이에요.
<gasps> 와.
그 말은 뭐냐면 그럼 되게 좋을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면 유통 단계별로 마진이 줄어요.
어.
그래서 점점 점점 뭔가 누군가한테 뭘 팔아서 돈을 벌기가 어려워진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그분이 주장하는 거는 이게 서, 우리 자본주의에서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한계 비용이 줄을 것이고 그러면 돈 벌 수 있는 구멍도 점점 점점 줄어서 그래서 자본주의가 이 주류의 이 시스템에 시스템으로서 붕괴를 할 거다라는.
어. 네. 네. 어. 자본주의 붕괴가 도래할 거다?
예, 그래서 이제 아, 주류가 아니라 아직 남아있긴 할 테지만 그 다른 체제로 이행을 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예측하신 거예요? 네. 어, 다른 체제.
그래서 그거를 이제 피부로 느끼고 있는 거예요.
야.
우리 멤버들도 점점 돈 벌기 어려워지잖아요.
네. 그렇죠.
점점 마진이 줄잖아요.
그쵸.
그거를 예측한 거예요.
어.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이런 위험들을.
네. 네네.
아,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최근에 저희 멤버분들 중에서 업종 변경하는 사람들이 부쩍 늘었어요.
업종 변경이요?
네, 자기가 하는 업이 잘 안 돼서 좀 새로 유망한 분야로 다시 넘어가는 거예요.
네. 오.
근데 그렇게 업종 변경을 할 때 중요한 거는 어, 두 가지가 있어요.
네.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종목을 잘 잡아야 되겠죠.
뭔데요? 네.
괜찮은 유망한 종목을.
그렇죠. 유망한, 네.
유망한 종목을 잘, 그래서 정보가 많이 있어야 되는데 그 정보를 어디에서 얻겠어요?
네. 음. 글쎄요. BNI?
네, 매주 몇십 개 업종에서 서로 잡담하다 보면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laughs> BNI? BNI 네트워킹. 그쵸. 그런 건 확실히 있죠.
거기에서 아이템을 잡아서 바꾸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어.
그게 첫 번째고요.
네.
두 번째는 그렇게 새로 업종을 바꾸면 그 업종에 대해서 전문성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죠.
처음에는 별로 없잖아요.
사실 시작이니까. 네.
그런데 그 시작을 원활하게 하는데 쓰는, 어, 쓸, 어, 원활하게 하려면 돈이 필요해요.
어, 어떻게요?
돈이, 무슨 돈이 필요하냐면요.
네.
사회적 자본이 필요합니다.
아, 사회적 자본.
네, 우리 멤버들이 업종을 변경하면 이 사람이 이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알면서도 그 서비스를 사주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네. 네네.
지지를 해주는 거죠.
네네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이전에 멤버로서 활동하면서 자기네들 도와주고 쌓아놨던 덕이 많은 거예요. 그런 사람은 업종을 변경해도 도와주려고 한단 말이죠.
음.
처음에.
네, 그러네요.
저희 멤버 중에 아, 부동산 아, 건설을 하셨던 분이 계셨었는데 사업이 안 되셔서 아, 그래서 뭘로 바꾸셨냐면 아, 그 인테리어 같은 거 하면은 이제 이사 가시거나 그럴 때 그거를 다 뜯어내는 거 있잖아요.
사회적 자본이네. 네. 네.
철거.
네, 철거 작업.
그거 그걸 하는 걸로 시작을 한 분이 계셨어요.
네.
그쪽 부동산 쪽에 계셨지만 그쪽에 처음에 처음부터 전문성이 엄청 있었던 건 아니었거든요.
네네.
근데 BNI 활동하면서 다른 멤버들한테 신의를 쌓고 도와주고 그러니까 다른 멤버들도 이런 걸 써서 하게 되면서 성공적으로 업종 전환이 돼서 지금은 아주 탄탄한 업체로 자리가 잡은 분이 있어요.
어. 소개를. 오. 네.
그런 분만, 어, 그런 분뿐만 아니라 직장 생활을 하시다가 오십 대 이제 명예퇴직을 하셨어요.
네네. 네.
그럼 이제 다 바로 사업을 시작하려면 쉽지 않잖아요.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쵸?
네.
근데 그때 BNI 들어와서 처음에 이제 소개 같은 거 기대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들 막 도와주면서 아, 사람들하고 신뢰를 쌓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분 서비스를 사줘서 그분도 자리를, 뭐 그분은 신용보증기금 뭐 그런 비슷한 아, 거를 하시는 분인데 그분도 이렇게 자리를 잘 잡으셨어요.
음. 음. 어. 그렇구나.
그래서 아, 지금 사 차 산업혁명 때문에 아, 많이 고민하고 그런 분들이 있는데 제일 주-, 어, 그, 그걸 대비하는 방법은 BNI 열심히 하시면 된다.
아, 네.
<laughs> 그래서 그렇죠.
<laughs> 사회적 자본을 벌어라.
그렇죠. 어, 정보도 비엔아이에서 얻을 수 있고 더욱 중요한 것은 사회적 자본을, 아, 저희가, 제가 전문 용어를 쓰겠습니다.
아. 네.
채굴을 해야 된다. 채굴.
채굴.
여러분 비트코인 같은 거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비트코인 채굴. 네.
비트코인을 살려면 비싸잖아요.
네, 네.
그래서 채굴을 한단 말이에요.
네.
컴퓨터 막 삥삥삥삥 돌려서.
네, 네.
근데 사회적 자본을 채굴하는 방법이 있단 말이죠.
아.
비엔아이가 사회적 자본 채굴하는데 제일 좋다.
아.
사회적 자본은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얘기를 하든 안 하든 간에 자기의 시간과 노력과 돈과 인맥 같은 거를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사람들의 총합이 내가 갖고 있는 사회적 자본의 총합이에요.
네. 네. 음. 음.
그게 있어야지, 그 밑천이 있어야지 업종을 변경을 하든 뭘 하든 그걸 할 수가 있다.
아. 밑천 없이 장사 못 하겠네요.
그러니까요.
밑천이 있어야 되겠네.
그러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는 박우희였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BNI 코리아 팟캐스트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비트코인 채굴만 생각하지 마시고 사회적 자본 채굴 꼭 캐내세요.
감사합니다. 캐내세요. 네.